이스라엘에는 중요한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초막절과 유월절과 칠칠절입니다. 그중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초막절은 오늘의 추수감사절의 근거가 되는 절기인데, 이 초막절을 우리가 어떻게 지키는 것이 의미가 있는가? 이 초막절을 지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인가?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이 초막절을 지키는 것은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이 어디 그렇습니까? 자꾸 불순종하잖아요. 지키라고 하는 절기 빼먹고 하라는 금식 안 하고 성회로 모이라고 해도 안 모이고, 그러기에 절기를 지키는 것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거예요. 이 절기에 순종할 때 우리는 그 어떤 것이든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으니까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순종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지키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 초막절을 지키는 두 번째의 이유는, 초막절은 세상의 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에서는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이 있습니다. 그 나라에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 이상, 우리가 상상한 이상의 놀라운 축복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 지금 현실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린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는 신앙의 회복이 필요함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헤미야의 주도하에 성벽을 재건하고 이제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학사 에스라의 말씀을 통해서 부흥회를 갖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 초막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 이 부흥회와 초막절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신앙이 급속히 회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킬 것을 명령하셨는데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절기를 잘 지키고 예배를 잘 드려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신앙이 회복되는 역사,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역사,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모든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